안녕하십니까. 은퇴 후 쌍둥아빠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집 앞 아, 안양천을 걷고 있습니다. 안양천을 걸어서 저, 아, 도림천을 향해서 신도림역까지 걸을 계획으로, 어, 일찍부터 나와 지금 발나서 안양천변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구일역 부근에 와 있습니다. 아주 상쾌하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오늘이 월요일, 월요일 시작하는 아침이 좀 활기차고 모두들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막 구일역을 지나서, 어, 고척교 옆에 있는 야구 돔 경기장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잠시 오면 경인국도 고척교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은퇴 후 쌍둥아빠입니다. 존경하는 저희 장인 어르신과 사랑하는 아들이 쌍둥이입니다. 장인 어르신과 아들 앞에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살려는 마음으로 닉네임을 은퇴 후 쌍둥아빠로 정했습니다. 건강을 위하여 걷고 자연과 더불어 자기 성찰과 사색을 하며 한 장의 사진이 세계인을 감동시킨다는 작품처럼 취미생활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무료인 구독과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월요일 아침 일찍 금년 꼭 절반이 지나는 날 집 앞 신구로 유수지 생태공원을 출발하여 안양천 수변길을 따라 구일역, 고척교, 오목교, 신정 접속교, 도림천 뚝방길을 따라 도림천역까지 오 점 팔 킬로미터와 구일역에서 구일중학교, 구로일동 주민센터, 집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, 총 칠 점 이 킬로미터를 걸은 영상입니다.
영상의 배경음악은 청록파 시인 박목월님의 글 중 고향의 노래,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는 노랫말로 시작되는 모닥불 노래에 제가 연주하는 하모니카 연주로 넣어보았습니다. 하모니카 연주, 영상 및 구성이 미흡하지만 이해 부탁드리며 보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무료인 구독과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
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에, 대단히 감사합니다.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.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